안녕하세요, 지테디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미국 아마존에서도 한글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어서 직구를 망설이셨던 분들이나 직구를 하면서 영어가 너무 어려워서 중간에 포기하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반가운 소식일 것 같은데요. 저한테도 너무너무 반가운 소식이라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제가 또 아마존에서 필요했던 상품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직구하는 방법을 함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한글로 설정을 하고 제가 이번에 직구할 상품은 한국으로 직배송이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직배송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컴퓨터 화면으로 넘어가서 아마존 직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미국 사이트에서 직구할 때 반드시 적립 사이트인 비프루걸을 경유하면 캐시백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알뜰하게 직구를 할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아마존을 입력한 뒤 검색 결과를 클릭하면 현재 십 퍼센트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오픈마켓이기 때문에 카테고리별로 적립률이 조금씩 다릅니다. Shop Now 버튼을 클릭하면 아마존 사이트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회원가입은 화면 오른쪽에 있는 어카운트에서 Start Here 버튼을 클릭하면 가장 먼저 여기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영문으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이메일에는 평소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을 주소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고, 패스워드는 최소 여섯 자 이상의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한 번 더 패스워드를 입력한 다음에 이 버튼을 클릭하면 여러분들 회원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아마존 회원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가장 먼저 여러분들 한국 주소를 등록하는 건데요. 주소를 등록을 해놔야 한국으로 직배송이 되는지 안 되는지 빨리 확인도 할 수 있고요. 가장 먼저 한국 주소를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의 예, 버튼이 보이는데요. 클릭을 한 다음에 일단 주소록 관리라고 뜨는데 한국 주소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레스 플러스 모양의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주소를 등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제가 전에 찍어 놓은 영상 중에 그러니까 한국 주소를 영문 주소로 쉽게 변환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을 보시면 여기에 있는 주소창을 모두 한국 주소로 편하게 입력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Customs 아이디 number는 여러분들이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입력하라는 건데요. 특히나 직배송 받을 때는 개인 통관 고유 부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입력하고 주소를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소를 저장한 다음 메인 화면으로 넘어와서 네, 오른쪽에 있는 이 지구본 모양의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이렇게 언어 설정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옵니다. 한국어를 클릭해서 이렇게 한국어로 된 아마존 미국 사이트를 볼 수 있습니다. 전보다 훨씬 편하게 직구할 수 있도록 바뀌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카테고리를 클릭해보면 한글로 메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상품들을 좀 더 빨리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메뉴에서 아무거나 먼저 클릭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삼성 갤럭시 버즈 블루투스 이어폰을 클릭해보면 한국으로 직배송이 가능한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격 아래에 보시면 대한민국으로 보낼 경우 라고 해서 배송료와 함께 뭐 수입 수수료가 부과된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상품들은 한국으로 직배송이 가능한 거고요. 반대로 한국으로 직배송이 안 되는 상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런 멘트가 보이질 않습니다. 어, 아니면 이 상품은 한국으로 배송이 안 되는 상품입니다 라고 뜨기 때문에 직배송이 안 되는 상품은 배송 대행지를 통해서 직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마존에서 한국으로 직배송되는 상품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제는 주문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찾아놔서 제가 주문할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요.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장바구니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상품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 주문을 진행하려면 오른쪽에 체크아웃 진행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이러면 배송 주소 선택이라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아까 입력해놨던 한국 주소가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화면에 보이실 거예요. 이 주소로 그대로 배송을 받으시려면 이 주소 배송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다른 한국 주소로 배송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새 주소 추가에 한국 주소를 영문으로만 입력해서 이 주소로 배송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미리 입력해놨던 곳으로 받기 위해서 이 주소로 배송을 클릭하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는 내 배송 옵션 선택 화면이 나오는데요. 좀 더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에는 이렇게 배송 방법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제일 빠른 배송을 선택할 경우에는 배송비가 무려 삼십이 점 삼칠 달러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정말 급하신 물건이 아니면 가장 배송비가 저렴한 방법으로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배송 옵션을 선택한 다음에는 계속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결제 방법 선택에서는 저는 이미 카드가 등록되어 있어서 자동으로 나와 있지만 카드를 새로 등록해야 하시는 분들은 카드에 기입된 이름을 카드 전면에 표기된 영문 이름을 그대로 입력하시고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번호만 그대로 입력을 하시고 월과 연도를 입력한 다음에 카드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카드 통화를 반드시 유에스 달러로 설정을 한 다음에 결제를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카드를 선택한 다음에 계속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세관 통관을 위한 아이디 추가라는 창이 나오는데요. 개인 통관 고유번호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는 차원에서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새 아이디 추가, 그 다음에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선택한 다음에 귀하가 한국인임을 확인하려면 이 확인란을 선택하십시오를 체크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의 개인 통관 고유 번호를 다시 한 번 더 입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입력을 한 다음에 계속 버튼을 클릭하면 그러면 다시 주소를 사용하도록 하면 주문 검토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취소하거나 아니면 반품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이 화면에서 틀린 정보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상 배송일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날짜에 정확하게 배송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이 정도 날짜에 도착하겠구나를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제가 얼마나 되는지를 꼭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주문 요약에 보면 상품 가격, 배송 및 취급은 배송료를 뜻합니다.
그리고 만약 백오십 달러 또는 이백 달러가 넘어서 관세가 나오는 경우라면은 예상되는 징수 세금에 관부가세가 포함돼서 결제가 될 거라고 보입니다. 주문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라는 멘트가 뜨면 여러분들도 아마존에서 직구를 성공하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내 계정에서 내 주문을 클릭하시면 방금 제가 주문한 이 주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품목 취소로 버튼을 클릭하면 주문을 취소할 수 있기 때문에 취소를 원하시는 분들은 취소 버튼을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아마존에서 어떻게 주문하는지 보여드렸습니다. 아직까지는 영문 주소를 입력해야 돼서 그 부분이 조금은 아쉽지만 확실히 한글로 직구를 하게 되니까 시간도 굉장히 단축되고 보는 것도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아마존 직구 방법대로 한글 설정하시고 직배송되는 상품을 주문을 하시면 얼마든지 아마존에서 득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오늘 주문했던 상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